이제 도체를 했으면은 이제 여기는 부도체에 대해서 한번 봅시다. 부도체, 약간 이제 부도체를 이야기하면서 부도체는 그 외부에서 전기를 가해주기 전에는 플러스의 위치, 플러스 전극의 위치와 전자, 빙글빙글 돈 전자는 빙글빙글 외곽으로 돌고 있지만 그것의 평균적인 위치는 그 돌고 있는 궤도의 중심에 있겠죠. 근데 그 궤도의 중심과 그 원자핵의 중심의 위치가 일치하는 상태로, 대개 일치하는 상태로 이렇게 있게 되는데, 그런데 외부에서 전계를 가해주게 되면 가벼운 전자의 궤도가, 그 움직이는 궤도, 회전 궤도가 플러스 쪽으로 딸려가면서 이렇게 찌그러지겠죠. 그래서 궤도, 회전하고 있는 전자 궤도의 중심이 내부에 있는 원자 핵의 양성자가 모여있는 그 중심과 벌어지게 돼요. 떨어지게 되죠. 그런 상태를 우리가 분극이라고 한다고 했죠. 분극, 분극. 그래서 이 분극에 대해서 좀 다루도록 합시다. 분극, 분필이 자꾸 부러지네. 자, 한번 이걸 분극을 여기다 적읍시다. 분극. 볼까요? 극에 가라앉다. 극이 생긴다. Pole이 생겼다. Polarization이라고 해요. Polarization. 분극. 그 polarization에 대해서 뭐가 되느냐? Dipole들이 생겨요. Dipole들이. 많은 수많은 dipole들이 물질 내부에 생기게 되죠. 그래서 그런 dipole들이 생겨있는 물질 상태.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뭘 갖고 얘기하냐면 지금까지 도체가 아니라 바로 이쪽에는 부도체, 부도체 또는 유전체에 대해서 다루고 있는데요. 도체는 여기서 충분히 다뤘고, 자, 도체 지워서 도체는 없습니다. 제가 없고, 지금부터 부도체다. 부도체. 이거는 이제 부도체 문제예요. 부도체. 체. 뭐예요? Insulator. 부도체라고 할 때 insulator가 되는 거고, 또 유전체 같은 말이에요. 유전체, 유전체. 이렇게 말할 때는 dielectric이라고 해요. 다 같은 얘기예요. 이런 것들이 특징이 내부에서 분극이 생길 수 있다. 분극. 물질 하나만 놓고 봅시다. 하나만 놓고 보면은 원자 하나만 놓고, 원자 하나만. 뭐 양성자는 5개인 거 생각해보죠. 그럼 전자는 여섯 개를 합시다. 탄소. 이게 만약 탄소라고 합시다. 탄소. 탄소도 사실은 conductivity가 어느 정도 있는데 탄소. 아무튼 그런 물질이라고 해봐요. 그러면은 이런 물질이 외부에 전기가 가해지기 전에는 이 상태인데 이렇게 합시다. E가 가해졌어요. 원래 있던 이렇게 궤도를 통해서 이게 <clears throat> 여기다가 이쪽이 마이너스, 플러스, 외부의 전기를 가했어요. 이렇게 전기를. Electric field가 0이 아닌 상태가 됐다. 0이 아니다. 그러면은 이 궤도가 이제 여기 마이너스니까 물러나겠죠, 아래쪽으로. 아까 여기 있었는데. 이걸 돌던 것이 이쪽으로 이제 이동을 하겠죠. 이걸 벗어나지 못하고 이쪽으로 이제 당겨져 갖고 이쪽으로 궤도가 이동하겠죠. 그래서 전자들이 그러니까 이제 등가적으로 얘는 보면 플러스 플러스 6인 것과 마이너스 마이너스 6 겹쳐 있는 그런 모양일 텐데 얘는 플러스 6인 것과 어때요? 마이너스 아래쪽으로 내려오죠. 마이너스 6 상태로 아래로 내려오죠. 이 중심이 여기 중심이 여기 있었는데 여기 중심이었는데 여기 중심이 이게 비해서 이렇게 벌어졌다. D만큼 벌어졌다. 그럼 이게 D만큼 될 거예요. 그럼 이것은 D가 제로였는데 D가 이만 커지는, 우리가 보통 dipole을 칠 적에 우리가 dipole 크기를 얘기할 적에 dipole moment를 얘기한다겠죠.
Dipole moment P QD죠. 그러면 Q D 이렇게 되는데 이것은 제로죠. P는 QD. 근데 이게 D가 존재해요. 그래서 electric dipole 상태가 되죠. Electric dipole 상태가. 그래서 electric dipole moment가 지금 이것을 우리 이제 등가적으로 이렇게 표현한다면은 P라는 벡터로 표현한다면 여기서 이제 벡터를 이쪽 방향을 벡터 D, 이쪽 방향을 벡터 D라고 하고, 그래서 요 P는 Q, D라고 한다면 Q, D, QD 단위는 쿨롱 미터가 되겠죠. 쿨롱 미터예요. 단위는 쿨롱 미터. 이렇게 해서 electric dipole moment로 이걸 이렇게 화살표로 표현한다면 이제 물질 하나만 있을 때 있는데 물질 내부에 분자가 여러 개, 원자가 여러 개 있는 그런 물질 같은 경우는 여기서 여기에 이제 외부에서 전계가 이렇게 가진 상태로 간다면은 여기가 플러스 마이너스로 외부 전계가 가해지면 그거에 따라 가지고 electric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내부에 분극이 일어나죠. 분극이 이렇게 극이 갈라지는 이런 현상을 이렇게 갈라지는 극이 이렇게 갈라진다. 그래서 분극 이라고 하죠. 분극 갈라졌다. 분극이 된다는 것은 polarization. 분극이 된다는 것은 쌍극자가 된다는 거예요. 전기 쌍극자. 여기 좀 보세요. 전기 쌍극자. 이게 electric dipole들이 되는 거죠. 그 electric dipole들을 이렇게 지금 쭉 정답 물질 내부에 이렇게 electric dipole들이 쭉 이렇게 있는 그런 거라고 한다면 이걸 갖다가 우리가 P1, P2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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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P, I, P, N 이렇게 해서 N번째까지 내부에 굉장히 많은 그런 그 것들이 있다. 그러면은 이제 이 dV, 네, 델타 V 세제곱미터 부피, 델타 V 세제곱미터인 공간에 들어있는 총 dipole moment 이렇게 되겠지. 오, 어떻게 돼요? 만약 그게 거기에 n개가 들어있다 한다면, 시그마 만약에 n개까지 있다. 그러면 1번부터 i equal 1에서부터 n까지 pi를 다 더한 다음에, 더하는데 벡터적으로 더하는 거죠. 이게 약간 삐딱삐딱한 게 있으면은 그거는 벡터적으로 빼줘야 되는데 같은 방향으로 다 같은 방향으로 대체적으로 있겠죠. 그렇지만 이제 이 electric field의 크기에 따라 갖고 이 정도가 더 많이 이렇게 지금 이거 같이 확 눈에 띌 정도로 찌그러지는 경우가 있으면 electric field가 거의 뭐 제로에 가깝고 electric field가 적다고 한다면 그냥 이거하고 크게 차이 안 나는 살짝 찌그러진 그런 상태가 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걸 결정하는 것은 바로 D죠, D. 그것이 결정하는 것이. 그래서 이게 크면 클수록 P도 점점점 커질 거예요. 점점 커지는 그런 상태가 될 텐데 이게 바로 델타 V 내부에 들어있는, 델타 V 내부에 공간에 들어있는 총 dipole N개, dipole moment가 N개라고 할 적에 총 dipole moment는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되는데 그거를 델타 V로 나눠주게 되면은 dipole moment, electric dipole moment의 밀도가 되겠죠. 이렇게 되면 electric dipole moment인데 아까 여기까지는 총 다 더한 electric dipole moment의 합인데 이거 뭐 total이니까 total dipole moment라고 말할 수 있는데 그걸 델타 V로 나눠주게 되면 electric dipole moment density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밀도, electric dipole moment의 밀도. 그래서 쿨롱 미터 per 세제곱미터. 그래서 이건 뭐가 되나? 쿨롱 per 제곱미터가 되네요. 이것을 electric dipole moment density라고 하는데 더 이제 정밀하게 해주려면 이 환산해주는 델타 V를 0에 가깝게 해줘야겠죠. 아주 작게. 왜 그러냐면 위치 위치마다 크게 다를 수가 있기 때문에 그 달라지는 것을 감안해서 그 아주 미세한 부분만 보는 식으로, 가장 미세한 부분을 보는 식으로 해서 limit 델타 V를 제로로 가면은 이것을 electric dipole moment density라고 말할 수 있는데 이것을 우리가 지금부터 이렇게 정해주자. P, 대문자 P라고, 대문자 P라고 정의. 대문자 P라고. 그리고 이 대문자 P는 단위는 쿨럼 per 세제곱미터가 되면서 이걸 우리가 분극된 정도, 분극 벡터, 부르기는 분극 벡터, polarization 혹은 polarization vector라고 이름을 붙여서 이름을 polarization vector, 분극 벡터라고 이름을 붙이고 그 내용은 뭐냐? Electric dipole moment의 밀도다. Electric dipole moment의 밀도다. Electric dipole moment의 밀도다. 그것을 분극 벡터라고 하자. 분극 벡터라고 하죠. 분극 벡터. Electric dipole moment의 밀도, 분극 벡터라고 하자. 그러면 이제 여기에 이렇게 <clears throat> 어떤 물질 내부에 많이 이렇게 분극이 되어 있는 상태, 그 분극이 되어 있는 상태, 이것들로 인해서 이번에는 dipole들이니까 dipole들 때문에, 하나하나 dipole들 때문에 electric field가 생긴다는 거 알고 있죠? Electric dipole로부터 electric field가 생기는 거 알고 있죠? 여기서부터 붙여볼까요? 이런 electric dipole, 요거 electric dipole로부터 생기는 electric field 얼마인가 알죠? Electric field 그거 4파이 입실론 제로 R 3승분의 P, 그 다음에 AR 2배 코사인 세타 플러스 A 세타 사인 세타 이렇게 되죠. 볼트 per 미터. 또 V는 어떻게 되냐면은 electric potential V 4파이 입실론 제로 R 제곱분의 P AR 이렇게 됐었어요. 이것은 볼트 per 미터죠.
이렇게 하나의 electric dipole로부터 전위 V 이것에 의한 electric field E, 이거 한번 구해본 적이 있어요. 이거 구해본 적이 있는데 이번에는 굉장히 많네요. 물질 속에 전개 물질이 있어요. 물질이 있으면 물질 없을 적에는 그냥 이렇게 하나의 그 electric dipole이 있다 이렇게 하고 이런 걸 구했던 건데 물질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물질이 있다. 근데 물질에 전계를 가해줬다. 그럼 그 가해준 전계 말고 그 전계 때문에 물질에 electric dipole들이 생기죠. 분극에 의한 electric dipole들이 생기니까 그 분극에 의한 electric dipole 하나하나 하나들이 이러한 electric field 또 electric potential들을 만들어내요. 그것들을 어떻게 계산할 수 있을 것인가? 그 양을 그걸 한번 다음 시간에 한번 해보려고 하는 거예요.